지난번에 Loudness Equalization을 통해서 PC 음량을 동일하게 맞추는 법을 알려드렸는데, 얘는 실시간 방식이다 보니까 갑자기 음이 줄어들거나 왜곡되는 현상이 발생되기도 하고요. 영상 편집을 할 때는 원래의 음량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해당 기능을 지원하지 않는 사운드 카드도 있습니다. 한마디로 Loudness Equalization은 유튜브를 볼 때 가장 진가를 발휘해요. 저 역시 유튜브를 볼 때만 해당 기능을 사용하고 영상 편집을 할 때는 꺼놓습니다. 그리고 음악을 들을 때는 로컬 파일로 윈앰프에서 듣는데요. 이게 어떤 건 소리가 크고 어떤 건 작고 아마 경험하신 분들 많이 계실 거예요. 그럴 때는 윈앰프에 있는 Replay Gain 기능을 사용하시면 좋아요. 컴퓨터를 사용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아마 윈앰프보다 곰오디오를 많이 사용하실 텐데, 윈앰프, 곰오디오 둘 다 소리를 재생해주는 프로그램이고요. 윈앰프는 뮤직 플레이어의 시조새 같은 존재입니다. 윈앰프에는 Replay Gain이라는 기능이 있어서 서로 다른 음악 파일들의 소리를 정규화시켜주는데, 실시간 평준화가 아닌 보정값을 계산해서 저장해두는 방식이라서 Loudness Equalization의 단점인 소리 왜곡 현상이 없습니다. 그래서 고품질 음악을 들으시거나 음악을 많이 듣는 분들께 추천해드리고요. 매장에서 음악 트는 분들 계시죠? PC를 이용해서 하시는 분은 이걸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윈앰프를 실행하고 나서 옵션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Preference를 클릭하신 후에 왼쪽에서 Playback이라는 메뉴를 클릭하세요. 그럼 여기 Use Replay Gain이라는 항목이 나오죠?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자, 환경 설정은 끝난 거예요. 이제 Close를 눌러서 창을 닫고 음악 파일의 gain 값을 계산해 볼게요. 먼저 첫 번째 파일부터 해보겠습니다. 파일 위에서 우측 클릭을 하고 Send to 위에 커서를 갖다 놓으면 오른쪽에 다시 새로운 메뉴들이 나타나는데, 밑에서 두 번째를 보시면 Calculate Replay Gain이라는 항목이 있어요. 얘를 한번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여길 보면 Track Gain이라는 값이 있죠. 플러스 6.11dB이라고 돼 있는데 원래 음량보다 6.11dB을 더 높여서 재생하겠다 이 소리예요. 이 말은 다시 얘기해서 표준 음량보다 이 음악 파일의 음량이 6.11dB 낮다는 소리예요. 이제 Save Track Data를 눌러서 이 값을 저장해 주면 돼요. 이번에는 세 개의 파일을 한꺼번에 해볼게요. 이렇게 세 개를 선택하고 나서 우측 클릭을 하고 Send to Calculate Replay Gain을 눌러줄 건데, 혹시 파일을 여러 개 선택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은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그 강좌를 참고하세요. 자, 얘를 클릭해 볼게요.
얘들은 다 음수죠. 이 말은 이 파일들의 음량보다 이만큼씩 더 낮춰서 재생을 해야 된다, 그 소리입니다. 이건 다시 얘기해서 표준 음량보다 이만큼 더 높단 얘기예요. 이제 얘네도 저장을 해줄게요. 이제 이렇게 해놓고 음악을 들으시면 음량이 동일하게 재생될 거고요. 참고로 아까 조정한 값을 보고 싶으실 경우에는 파일 위에서 우측 클릭을 하시고 중간에 있는 View File Info를 클릭하시면 돼요. 이제 여기를 보면 조정된 gain 값이 적혀 있을 거예요.